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엑소좀 줄기세포 앰플은 재생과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며 속건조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피부과에서도 사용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메디큐브 제로 원데이 엑소좀 샷 앰플은 사용 후 촉촉하고 매끈해진 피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효과적인 흡수력으로 겨울철 피부관리에 안성맞춤이에요. 삼 위입니다. 메디큐브 엑소좀 원데이 엑소좀 샷은 데일리 사용에 적합합니다. 사용 후 피부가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졌으며 흡수력이 뛰어나 겨울철에 특히 유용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릴리이브 그로우턴 여성 탈모 완화 엑소좀 앰플은 엑소좀 성분이 포함되어 두피 건강과 모발 강화를 도와줍니다. 사용하기 간편하고 시원한 느낌을 주며 꾸준히 사용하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케이아이 엑소좀 앰플은 기미, 모공, 주름 개선에 효과적이며 집에서도 손쉽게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이 느끼는 촉촉하고 매끈한 피부 변화는 기대 이상의 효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다양한 기능을 한 번에 경험해보세요.